복잡하고 다양한 세계화의 물결 속에서 보다 풍요로운 내일을 위해 분주하기만 한 사람들. 가난과 고통, 정치적 혼란과 격동의 세월을 겪은 모든 이들에게 아직도 과제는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경쟁의 틈바구니에서 반드시 살아남아야 한다는 절규와 몸부림. 별정우체국 반세기의 역사 역시 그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별정우체국은 첫 출발부터 그랬듯이 언제나 인간의 소중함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을 미래의 목표로 새겨넣고자 합니다. 사람 냄새가 가득한 서비스, 따뜻한 정성을 주고받는 마음, 그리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즐거움. 어느 날 주소 없는 편지 한 통이 한 면사무소에 정확히 배달됐습니다. 편지를 뜯어보니 장애인의 의료급여 승인 신청서가 들어있었습니다. 삐뚤빼뚤 글씨로 면사무소에 보냈던 건데 바로 편지를 보낸 사람은 전북 무주군 부남면에 사는 열한 살 주영란 양. 이 편지를 봉투에 쓰여진 대로 전달한 사람은 바로 인근 부남우체국 우편집배원 심영천 씨. 주소 불능 우편물이었지만 정성스럽게 배달한 대단한 아저씨였죠. 이 감동 사연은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대한민국 우체국의 힘이라는 제목으로 올려졌고 삼십만 명의 네티즌이 이 사진을 보고 감동의 댓글을 올렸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준 이야기 하나. 그것은 바로 고객이 원하는 것을 먼저 알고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별정우체국에 찾아가는 서비스. 함께하는 마음이 아닐까요? 일반 택배 회사에서 취급하지 않는 산간오지까지 걸어 들어가 고객의 손과 발이 되어준 별정우체국의 택배 서비스.
이는 바로 찾아가는 서비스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요구를 적극 반영한 지역 특산품 개발, 온라인 전자상거래 및 우체국 금융경쟁력 향상. 이 모든 것들도 봉사정신을 가득 담고 발전시켜 여기까지 왔습니다. 나아가 다양한 지역문화 활동 및 봉사활동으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겠다는 별정 우체국만의 의지. 거기엔 온정이 묻어나고 정다운 웃음이 오고 갔습니다. 그것은 바로 별정 우체국이 아름다운 이 사회의 둥지로 자리매김하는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전국 칠백육십육 개 오천여 종사원이 근무하고 있는 별정우체국은 천구백육십 년대 우체국이 위치하지 않은 산간오지 지역에 보편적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국장이 막대한 사재를 투자하여 설립, 사십여 년을 지역사회와 주민에게 우정 서비스를 제공하여 왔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시기에 고객을 위해 젠걸음으로 발품을 팔아온 정성과 노력. 경영 흑자를 이룰 수 없는 열악한 주변 환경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뼈를 깎는 고통으로 감수해왔습니다. 이제 도시의 아파트에까지 찾아가는 서비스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마침내 국민으로부터 따뜻한 신뢰를 받아온 별정우체국. 더 가까이, 더 친근하게 온 마음으로 사랑과 희망을 실천하고 또 실천해 봅니다. 전기도 없는 깊은 산골을 찾아다니며 맨발의 땀과 노력으로 그 첫 발을 뗀 것처럼 여기 험난한 여정에 그 역사의 행로를 되짚어볼 수 있는 순간이 또 찾아왔습니다. 태안반도의 현실은 오늘의 첨단 문명이 빚어낸 참혹한 현실이기도 했는데 닦아내고 또 닦아냈지만 끝도 보이지 않고 희망도 찾을 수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인간만이 해낼 수 있기에 또 한 번 별정 우체국이 닦아온 반세기의 저력을 쏟아내 봅니다. 별정 우체국은 성공적인 민자 유치 사업으로 평가받고 있는 선진적인 제도입니다. 지역의 토박이로서 지역 주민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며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수많은 사회활동을 해왔던 날들. 이 일들이 미래로 계속 이어지기 위해서는 몇 가지 과제가 수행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깨끗한 중앙회장이 되겠습니다.
첫째, 도시별정국 제도의 도입입니다. 더 높은 경쟁력과 함께 전체 경영수지 흑자를 이루어내기 위해서는 시장성이 높은 도시별정우체국 제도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두 번째, 민간 자본의 적극적인 유치입니다. 사람 중심의 미래정보 시스템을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마음과 마음이 모아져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달라진 세상에서 차원 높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별정 우체국의 힘이 아닐까요? 지난 오십여 년의 역사보다 더 중요한 전환기를 맞은 지금 우리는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과거 우리가 민간 자본으로 세계를 닦았듯이 지금도 수많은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나보다는 남을, 개인보다는 전체를 위하는 성숙한 자세로 상생의 길을 걸어야 할 이때, 지역 주민과 단체, 관계 부서, 국회, 시민단체 등을 대상으로 우리의 전통성과 역할을 알리고 우리를 적극 지원하고 협력할 수 있도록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정성과 정성, 가슴과 가슴이 만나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별정 우체국. 앞으로도 언제까지나 여러분의 손과 발이 되겠습니다.